안녕하세요. 네, 우리 한중엔시에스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천 대표예요. 한중엔시에스 오늘 이 종목에 대해서 좀 같이 한번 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현재 이제 영상 촬영 시각 기준으로 마이너스 11%가 좀 넘었어요. 굉장히 좀 많이 빠졌죠. 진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 한번 살짝 본다면은, 자, 여기서 네, 반대로 했어야 되는데 이런 바보가 있나, 죄송합니다. 네, 자, 이렇게 봤을 때 현재 마이너스 한 23%, 네, 지금 좀 많이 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좀 사실 우리 지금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걸 지금 팔아야 되나, 아니면 뭐 탈출을 해야 되나, 아니면 얼마까지 봐야 되지, 이 계속 갖고 가도 되는 건지, 뭐 진짜 여러 가지 고민이 좀 드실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추매해도 되는지, 신규 매수는 해도 되는지, 또는 뭐 하게 된다면 내가 얼마까지 보면 되는지, 이런 걸 전체적으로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딱 세 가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첫 번째, 자, 주가가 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전망에 대해서 한번 보고, 다음 세 번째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렇게 세 가지가 한번 볼 테니까 여러분 영상 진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진짜 영상 그리고 끝까지 보셔가지고 우리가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아, 이게 이래 되는구나 하고 공부 좀 진짜 한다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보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한중엔시에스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본다면은 제가 여러분 홈페이지 들고 왔어요. 자, 이 한중엔시에스 홈페이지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솔직히 제가 이미 말하려고 하는데 이 한중엔시에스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고마워요, 굉장히. 네, 보면 이거죠. 자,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이 뭡니까, 여러분? ESS죠. 자, 근데 한중엔시에스는 ESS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도 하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진짜 여기 보시면 배터리, 네, 이런 ESS 작은 배터리 이런 것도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뭐 ESS 이런 게 이제 사실 한중엔시에스의 주 사업 방향성과 제품인데, 자, 이게 굉장히 주목을 받았던 이유가 지금 솔직히 여러분 최근에 제가 차트를 조금 크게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진짜 우상향이 제대로 나왔죠. 이게 나온 이유가 일단 첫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현대차 인도법인이죠. 현대차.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러분 자동차 부품도 만든단 말이에요. 전기차나 이런 거. 근데 현대차가 인도 법인이, 현대차 인도 법인이 IPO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었죠. 그러면서 진짜 정말로 현대가 심지어 자사주 매입까지 하면서 주가 관리를 확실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랑 관련돼 있는 이 진짜 이 관련 자동차 부품 기업들이 싹 다 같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올랐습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이제 여기서 한번 살짝 주춤하다가 또 올라갑니다. 이때 왜 올라가면 두 번째는, 자, 아까 말했던 ESS. 근데 ESS가 뭐냐면은 정확히 말하면 아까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이게 RE100 관련주로 RE100 테마로 한번 더 올라간 거예요. 자, RE100이 뭡니까, 여러분? Renewable, 네, 그리고 이제 Electricity 100이라고 이제 약자인데 그냥 신재생 에너지 100 이 말이에요. 근데 신재생 에너지 그러면 관련이야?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딱 잘라서 말씀드리면 이 RE100 프로젝트거든요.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여러분. 자, 2014년에 영국에서 시작된 건데, 근데 진짜 뭐 이런 행운의 편지 같은 게 아니라 여러분, 이게 기업이 쓰는 전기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포스코든 뭐 삼성이든 SK든 장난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기업이 쓰는 에너지를 신에너지는, 전기는 전부 다 신재생 에너지로 100% 충당하겠다. 이렇게 그게 프로젝트예요. 근데 이거는 국가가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이 기업 자체가 그냥 의무, 뭐라 해야 되지? 자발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행동이라 이거죠. 근데 이 RE100이 굉장히 글로벌, 전 세계적으로 사실상 기업들한테 뭐랄까 마치 이제 뭐 노블리스 오블리주 이런 느낌으로 이제 접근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테마들이 관련주로 상승이 왔어요. 그래서 한중엔시에스가 두 번째 또 갑니다. ESS. 근데 또 여기에 그냥 별개로 ESS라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다고요, 여러분. 신재생 에너지 RE100 하려면 무조건 ESS인데, 근데 이놈의 ESS는 정말 갈수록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질수록 이게 필요하고 너무나 든든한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주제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한중엔시에스 주가가 한번 또 떨어져도 자꾸 올라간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근데 요때 이제 이런 이유로 다 올라갔는데 여기서 뭐 이제 주춤하기 시작합니다. 왜입니까? 자, 여러분 이제 솔직히 공시 보면은 네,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이제 그러니까 변동이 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문제는 조금 팔았어요. 네, 보면은 이제 한중 NCS의 주주죠. 라이프 자산 운용이라는 애들이 한번 팔아 제꼈습니다. 네, 2%가량 팔았어요. 70만 주 정도 팔았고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브레이브 뉴 인베스트먼트가 또 네, 팔아 제꼈습니다. 저 지난번에는 21%나 갖고 있었는데 14%. 네, 그래가지고 팔아 제끼면서 조금 결론적으로 흔들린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요거 떨어졌는데, 근데 이렇게 팔아 제끼다 보니까 여기에 더하기 뭐 나왔다고요? 차익 실현이 나온 겁니다. 차익 실현. 이게 세게 나왔어요. 진짜로. 진짜 세게 나왔죠. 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만들어졌는데, 근데 여러분 전망 솔직히 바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앞전에 설명을 다 뭐 하는 회사인지 뭐 때문에 올랐는지 말씀드리면서 현재 왜 떨어졌는지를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솔직히 어느 정도 아다리가 벌써 딱딱 맞아 떨어지죠, 여러분. 저는 전망 여러분 차라리 저점 한번 잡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간에서 분명히 저점 한번 잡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점 잡으면은 다시 한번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결국 여러분 ESS 이거 진짜로 너무 지금 2024년 저는 하반기에 강력한 모멘텀을 일으켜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중엔시에스 아까 말했듯이 현대차 인도법인 IPO 이거 점점 이제 점점 가시화되면은 얘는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정말로. 심지어 전기차 캐즘이 이제 점점 수요가 둔화되고 테슬라가 지금 어제는 뭐 급락을 했지만 다시 한번 전기차의 수혜를 이렇게 받는다고 생각하면은 이 친구 분명히 갈 이유가 많다. 오히려 떨어질 이유가 많이 없다 이거예요. 떨어질 이유는 진짜로 갖다 붙이려고 한다면은 차라리 올랐을 때 고점에서 차익 실현 나왔다는 떨어질 이유밖에 붙일 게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충분히 괜찮다, 메리트 있다, 매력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한테는 대응을 잘해야 돼요. 대응을. 내가 이 한중엔시에스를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고 또는 얼마까지 볼 것이냐, 이런 걸 잘해야지 솔직히 말해서 돈을 잘 번다니까요. 만약에 여러분 61,000원에 지금 한중엔시에스 갖고 계신 분이 제 영상 보신다면 솔직히 왜 보겠습니까? 61,000원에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아가지고 지금 솔직히 물렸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응을 못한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대응에서 제일 지켜야 될 건 뭡니까? 즉 기준가라는 거예요. 기준가. 내가 얼마에 사고 얼마에 추매하고 얼마에 팔고, 이런 나의 행동들 하나가 결국에 시간이 지나서 D 플러스 이틀 뒤에 나한테 수익을 가져다주는 정말 소중한 자산이 된다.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기준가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 제가 쓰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문자 바다 보시면 여기 이제 제 이름 석자, 네, 걸고 합니다, 여러분. 제 이름 석자. 자, 보시면 요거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기 마우스 올릴 때마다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 제가 종목을 하나 드렸어요. 저한테 여기 보시면은 저한테 종목 받고자 하시는 분들 여기 숫자 1번이라고 제가 보내달라고 이렇게 배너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사실 이따 뭐 제가 설명드릴 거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어쨌든 자, 여기서 제가 스윙 종목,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이라 그래서 제가 스윙 매매를 솔직히 말해서 잘합니다. 네, 진짜 이걸로 상도 많이 받았고 실전 투자대회에서 우승한 경험도 있고 진짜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스윙 추천 종목 이래가지고 종목명 CCS였습니다. 네, CCS. 솔직히 우리 주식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야, 동전주 가지고 누가 스윙을 해? 어? 위험하게. 네, 여러분 볼게요. 자, CCS 매수가 990원, 그리고 목표가 6,000원, 5,500원 이하 매도 금지. 자, 변동성 심할 시 별도 연락드리겠습니다. 초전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네, 정확히 말하면 CCS는 여러분 고문 중에 한 분이 여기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특히 관련이 있는 분으로 그때 당시에 이제 CCS가 초전도체 관련 종목으로 엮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무슨 메시지를 적어서 보여드렸냐. 장 시작 전이고 매수 타점 넉넉히 잡아드렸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해보셔요. 추천 비중은 10에서 30%입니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라고 해서 언제 보냈나가 제일 중요하겠죠. 2024년 2월 1일 8시 반. 그래서 저한테 연락주신 271분에게 제가 이렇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2월 1일에 8시 반. 자, 그러면 CCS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2월 1일에 CCS 2월 1일 찾겠습니다. 자, 2월 1일 언제입니까? 여기 딱 나와있죠. 최저가 980원. 근데 제가 아까 문자로 얼마에 드렸다고요? 990원에 드렸죠. 990원.
자, 990원에 들어가지고 제가 6,000원까지 보라 그랬습니다. 6,000원까지. 그러면 2월 1일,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 차트를 다시 한번 확대를 해가지고, 자, 2월 1일 여기서 제가 공유드린 시점부터 딱 스윙 보름 지났습니다. 보름 여러분. 거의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한 달. 자, 한 달 돼가지고 이까지 쭉 봤을 때 6,700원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6,000원. 제가 6,000원까지 보라 그랬으니까 6,700원에 파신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 제 수익 내역 중에. 자, 어쨌든 6,000원까지 딱 봤을 때 여러분 수익률 몇 퍼센트 나옵니까? 500% 나오죠. 500%. 진짜 1,000만 원 넣으면 여러분 5천만 원이라는 얘기예요. 수익률이 500%입니다. 이게 바로 기준 가격을 정하고 내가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이런 걸 정확히 주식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기준 가격. 여러분, 우리 주식할 때도 이런 거 딱딱 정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근데 여러분 집안일도 그렇고 회사 일도 그렇고 사실 일 뭐 그런 게 하시는 분들 그렇게나 뭔가를 할 때는 계획적으로 잘 하시는 분들이 왜 주식을 그냥 사고 팔 때는 감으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감으로 그냥 아 이쯤 가면 가겠지, 뭐 이쯤 되면 팔면 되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 그러면 안 된다 이겁니다. 우리 감성매매는 여러분 주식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것 중에 하나입니다. 감으로 하면 안 돼요. 우리 주식에 괜히 여러분 이 차트나 이렇게 복잡한 지표들이나 이런 게 다 있는 게 아니라고요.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어느 정도 아 이렇게 되겠다라고 산출할 수 있는 그런 사실상 이제 어느 정도의 지식만 있으면은 진짜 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진짜로 CCS 이렇게 되잖아요. 정말 와, 우리 수익률 정말로 진짜 다시 한번 모르시는 분들에서 여기서 제가 공유 드려가지고 6,000원까지 봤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여기서 이까지 다시 한번 수익률 몇 퍼센트라고요? 500%요. 500%. 1,000만 원 넣었으면 5천만 원이란 얘기예요. 정말 이렇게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한중엔시에스 역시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현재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기준가를 잡고 전략적으로 잘 매매를 하는지에 따라 결국은 나의 수익률이 달라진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근데 솔직히 지금 만약 제 영상 보면서 나도 알아, 나도 기준가 잡아야 되는 거 알아, 나도 그런 거 잘 아는데 근데 나 기준가 얼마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제 번호 2875-7350 번호 연락 주십시오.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진짜 그냥 저한테 그냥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무슨 근거로, 그러니까 왜 도대체 여기에서 어떻게 이 신규 매수 금액, 추가 매수 금액, 그리고 목표가를 왜 이까지 보는지 이런 거 제가 근거를 기반으로 여러분과 함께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제가 진짜 한번 같이 한번 얘기해 볼 테니까 아, 정말 나 어렵네, 이거 어떻게 하지? 진짜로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어렵다 어렵다만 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2875-7350 연락 주시면은 뭐 여러분 제가 진짜 대한민국에 뭐 한중엔시에스 우리 진짜 주주분들 뭐 그 많은 분들 다 도와드릴 수는 없더라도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만큼은 제가 100% 함께 하면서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알려드릴 테니까 진짜 아, 나 어렵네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연락 주십시오. 우리 진짜 시원하게 이거 같이 한번 풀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한테 이 연락 주신 분들은 아까 뭘 받으셨죠, 여러분? 저한테 네, 지금 필옵틱스를 받아가지고 이제 조금 솔직히 좀 대박이 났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7월 아닙니까, 여러분? 7월 중순이에요. 자, 근데 제가 이 7월 중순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그거예요. 이제 여러분, 이 7월 중순에 저게 2분기 실적 시즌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면 우리 충분히 기대할 만한 이런 모멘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많거든요. 예를 들어 여러분, 한중 NCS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친구 솔직히 여러분 여기서 가져갔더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까지, 자, 여기서 그냥 대충 제가 이렇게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수익률 몇 퍼센트 나옵니까? 296, 그냥 딱 잘라서 300이라고 그럴게요. 300 수익률 나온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진짜 내가 바닥에서 종목을 제대로 잡고 가져가가지고 진짜 한번 기깔나게 주식을 했을 때 300%면 여러분 1000만 원 넣었으면 돈이 3천이고요. 1억 넣었으면 돈이 3억입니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수익을 벌었을 때 진짜로 내가 주식으로 여러분 뭐 집도 사고 뭐 차도 한번 바꾸고 뭐 할 거 아닙니까? 땅도 사고, 그죠? 우리가 근데 이제 진짜로 그렇게 주식을 하려면 결국은 항상 저점에서 종목을 가져와야 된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바닥에 있는 종목, 즉 지금 차트상 바닥을 만들었다든가, 즉 우리가 저점에서 이제 앞으로 갈 종목을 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닥 종목을 좀 찾는 방법 4가지를 제 관점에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좀 일단 켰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가 차트 패턴 확인하기예요. 두 번째는 테마에 편입된 기업이 무슨 이제 관련 사업을 하는지, 그리고 현재 저평가 또는 고평가 상황인지 유통비율 확인하기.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4가지를 한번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바닥 종목을 어떻게 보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시를 보여드릴 종목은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자, 보시면은 이 친구 최근에 37,750원이 가장 고점이에요. 4월 달에 엄청 올랐죠. 근데 자, 이 종목 그러면 이제 제가 뒤로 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갔을 때 그러면은 자, 여러분 옛날이에요. 이 언제냐? 2023년 7월입니다. 7월에 23,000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쫙 올랐잖아요. 쫙 오르고 떨어집니다. 거의 에베레스트 수준으로 이렇게 한번 꼭지점 만들고 떨어지는데, 그럼 대부분이 여기가 이제 쭉 이쪽 부분이 바닥이라는 거, 저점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인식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차트 패턴을 모른다 이거죠. 자, 보시면은 고점 찍고 또 고점, 고점. 자, 저점 한번 찍어볼게요. 저점, 저점, 저점.
이런 식으로 추세를 우리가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추세를 계속 낮춘다는 걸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실 겁니다. 마치 스키 점프대처럼 추세를 쫙 낮췄죠. 이러면 우리가 이 앞쪽이 솔직히 바닥이라는 걸 조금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런 차트 패턴을 우리가 좀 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점점 가보겠습니다. 점점 가서, 자, 이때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자, 이 앞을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도 진짜 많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었죠. 자, 바닥이라서 이날 2월 20일, 2월 21일 기점으로, 자, 요날입니다. 이날 여러분 다, 자, 마우스 다시 올렸어요. 이날 2월 21일 기점으로 그 다음날 네, 갑자기 28%까지 올라갑니다. 이 2월 21일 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쭉쭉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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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즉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굉장히 네, 가파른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가 바닥이었던 얘기예요. 그냥 아, 이거 떨어지네, 이제 나가리 됐다가 아니라 오히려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닥 종목을 잡아가지고 쭉쭉 올라가는 걸 가져가는 게 가장 베스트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까지 갖고 갔다. 그럼 스윙 관점으로 보면은 이거 수익률 몇 퍼센트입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서 2월 20일부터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 한번 37,000원까지 그었을 때 수익률만 292%가 나와요. 그냥 딱 잘라서 290% 여러분. 그러면 290%면 2천만 원 넣고 290%면 돈이 2,900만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식을 해야지 솔직히 말해서 정말로 돈을 잘 벌고 우리가 주식으로 앉아서 불로소득으로 그렇게 벌 수 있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닥을 잘 봐야 된다. 바닥을. 진짜. 그래서 지금 필옵틱스 여러분 만약에 지금 이거 이 바닥에서 잡았다 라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290%인데 1000만 원 넣으면 2,900, 1억 넣었으면 2억 9천이에요. 그렇죠? 자, 근데 이런 거를 제가 뭐 놓쳤겠습니까? 요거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거 제가 쓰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인데 여러분 여기 제 이름 석자 보이시죠? 여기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름이 적히는 곳이에요. 이름 있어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적혀있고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마우스 올릴 때마다. 여기에 제가 전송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송 내역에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 해가지고 필옵틱스 매수가 9,700원이에요. 목표가 얼마? 자, 보시면 별도 연락시까지 홀딩인데 1차 목표가 3만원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2월 20일 아침 8시 55분, 제가 딱 장 시작 5분 전에 351분 저한테 여기 스윙 종목 받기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요 분들한테 제가 필옵틱스를 공유 드렸습니다. 여기 문자 내용 있죠? 좋은 아침입니다 이래가지고 문자 내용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2875-7350 번호로 문자를 딱 보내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 게 뭡니까? 2월 20일에 9,700원에 진짜로 딱 왔는지 바로 볼게요, 여러분.
자, 2월 20일 필옵틱스 얼마입니까? 저가 9,680원이죠. 제가 9,700원 해드렸죠. 9,700원부터 진짜 37,000원까지, 37,000원까지 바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37,000원까지. 자, 필옵틱스 37,000원 매도 타점 문자 4월 5일 해서 468분. 아까보다 많이 늘었죠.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포함시켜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468분한테 필옵틱스 37,000원. 그럼 아까 말했듯이 수익률 얼마라고요? 290%라 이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 바닥 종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이제 말까지 나오는 거예요. 바닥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어깨보다 머리 위에서 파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머리 위에 팔았잖아요. 이게 가장 베스트인 겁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는 바닥 종목을 이래서 가져가야 된다. 이래서 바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중엔시에스 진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정말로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 너무나 걱정하지 마시라고 좀 일단 마무리를 하면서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진짜 우리 제대로 이겨낼 수 있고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 여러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여기 열려 있습니다. 2875-7350 숫자 1번. 참고로 저 여러분 제 개인 번호고 SK 있습니다, 여러분. 저 SK끼리는 문자 공짜인 걸로 아는데 연락 주시면 우리 진짜로 네, 뭐 문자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정말로 네. <laughs> 그렇다고 KT랑 LG는 뭐 연락 <laughs> 안 돼 하지 마라 이게 아니라 뭐 문자 20원밖에 더 합니까, 여러분? 20원. 네. 어쨌든 연락 주시면 진짜 정말로 우리가 멋지게 한번 내가 이겨낼 수 있다, 해볼 수 있다 라는 걸 여러분과 함께 우리 같이 이겨나가면서 저점 종목 반드시 잡아가지고 진짜 수익률도 한번 보고 한중 NCS도 진짜로 정확하게 대응 잘 해가지고 이겨내는 그런 주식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천대표였어요.